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올 시즌 FA는 보상금을 포함해 1000억을 넘겼을 정도로 시장 전체가 핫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주목을 받지 못한 또 하나의 FA가 있었는데요. 바로 올 시즌 새로 생긴 퓨처스 FA의 선수들입니다. 올 시즌 신설된 퓨처스 FA는 많은 선수들이 후보로 나왔지만 겨우 3명의 선수만 신청을 했는데요. 하지만 그마저도 주목을 받지 못해 현재까지 소식 하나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상금만 주고 데려가면 되지만 굳이 이 선수들을 보상금에 계약금까지 해서 데려갈 이유를 못 느끼겠다는 의견이 다분했는데요. 그렇다면 이 퓨처스 FA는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요? 롯데가 영입할 만한 선수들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선수는 두산의 국해성 선수입니다. 국해성 선수는 스토브리그 초반 롯데가 외야에 빈자리가 생겼기에 일부 롯데 팬들이 언급했던 선수이기도 한데요. 국해성 선수는 89년생의 우투 양타로 1루수와 코너 외야 수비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스위치 히터로 활용폭이 상당히 넓고 질 좋은 타구를 많이 생산하며 롯데에 없는 장타력까지 겸비한 타자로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통산 성적을 보면 2016년에 잠시 반짝하긴 했으나 통산 2할 초반대 타율에 8시즌 동안 홈런이 11개가 끝이고 장타율, OPS, WRC 플러스에서 모두 큰 매력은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변화구 대처 능력이 낮아 1군에서 지금까지도 힘을 못 냈던 것입니다. 이 통산 기록을 보면 차라리 작년에 추재현이 종합적으로 이보다 조금 나은 성적을 기록해줬는데요. 하지만 장타투를 하나만 보고 영입이 가능하다고는 하나 국해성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국해성은 잔부상이 많아 유리몸이라고 불려왔고 작년도 부상이 있어 많은 경기를 출장하지 못해 데려온다 해도 걱정이 많은 선수인데요. 그리고 발목 부상 등의 원인으로 주력도 리그 평균 혹은 그 이하의 수준이며 코너 외야 수비를 본다고는 하나 수비 범위도 넓지 않고 수비 자체가 좋은 평도 듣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공수주에서 스위치 히터인 점과 장타투를 빼면 장점이 없는 선수입니다. 공수주 모두에서 아쉬운 모습이고 타율 낮고 장타율 좀 있고 올해 스위치 히터를 도전하는 강로한과 공통점이 많은 선수가 되겠는데 강로한보다도 3살이나 많아 그나마 있던 장점도 부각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보상금이 5천만원이긴 하지만 굳이 3살 많은 강로한을 돈 줘가면서 데려올 필요성은 느껴지지 않는데요. 차라리 우리 외야 유망주들을 키우는 게 낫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KT의 전유수 선수가 있습니다. 전유수 선수는 86년생의 우투수로 한때 SK에서 필승조도 맡았던 나름 커리어가 짱짱한 투수인데요. KT에 와서도 불펜의 중심으로 꽤 쏠쏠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구속은 빠르지 않지만 나이를 먹고 기교파로 변신하며 재미를 상당히 봤는데요. 피안타율이 그리 높지도 않고 9이닝당 볼넷 역시 4점 초반대로 무난한 수준임을 보여주며 필승조와 추격조의 갭이 큰 롯데에 필요한 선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점들을 다 배제시켜버릴 정도로 나이가 너무 많다는 게 흠입니다. 작년에 방출을 당한 오현택보다 한 살 적은 나이이고 2020년엔 장원삼, 2021년엔 노경은 등 구속이 떨어지며 말년이 허무했던 선수들을 생각했을 때 좋은 모습을 기대하긴 힘든데요.
또한 보상금이 1억 500만원으로 3명 중 가장 높은 금액입니다. 그렇기에 꽤 많은 돈을 들여가며 최고참급 투수를 데려오기보단 역시 내부 자원이 낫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NC의 강동연 선수입니다. 강동연 선수는 92년생의 우투수로 195cm에 94kg이라는 피지컬을 가졌으며 평균 140 중반대의 직구를 던지는 선수인데요. 추가로 슬라이더, 포크, 커브를 구사하며 포크볼에 자신감을 보이는 선수입니다. 긴 시간 동안 뚜렷한 활약은 없었지만 올 시즌 초반에는 롱 릴리프로 가능성을 보였었고 선발로 나와 첫 승을 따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대량 실점하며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이며 시즌 성적이 그야말로 떡락했는데요. 그렇게 9이닝당 볼넷이 4점대로 무난한 수준인 걸 제외하면 기록으로 내세울 게 없지만 힘있는 투구를 하며 롱 릴리프 정도로는 쓸만한 모습을 보였기에 역시 필승조와 추격조의 갭을 줄이는 역할에 맞아 보이는데요. 거기다 가장 많은 경기를 뛴 최근 2년을 보면 땅뜬비가 평균 0.61 정도로 상당한 뜬공 투수이므로 문경찬처럼 변화되는 구장과 시너지가 잘 맞을 선수로도 꽤 기대가 되는데요. 하지만 역시 보상금이 4,400만원으로 무작정 데려오기엔 내부의 자원들도 많기에 고민이 되는 선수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퓨처스 FA 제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원 소속팀에서는 기회가 적었지만 타팀에 간다면 도움이 될 자원들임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보상금 문제로 인해 모든 팀이 영입을 꺼려하고 있기에 많은 선수들이 신청을 포기했고 그나마 신청한 3명의 선수들도 미계약 위기에 처해 있는데요. 오히려 노경은, 임창민, 김진성 등 방출 선수들의 재취업이 더 잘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롯데로만 봐도 2차 드래프트에 이 선수들이 풀렸을 때 국해성의 장타툴만 보고 박승욱처럼 영입이나 해보자가 되고 강동현의 가능성과 뜬공 투수인 점을 보고 역시 영입이나 해보자고 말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퓨처스 FA라는 이 제도로 이 선수들에게 보상금이 생겨버렸고 결국 이에 선수들의 앞길은 막혀버렸습니다. 나름 기회를 얻고자 큰 용기를 내고 FA로 나온 선수들은 방출 선수보다 인기가 없고 이제 미아가 될 판이니 2차 드래프트를 폐지하고 신설한 이 제도는 결과적으로는 선수들의 기회 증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아 자진해서 방출을 요구했던 김지용의 사례도 재취업이 돼서 다행인 거지 타팀에서 기회를 받을 수 있었던 2차 드래프트 폐지의 가장 큰 피해자가 될 뻔했습니다. 이렇듯 2차 드래프트는 기회가 없는 선수들에겐 희망 같은 제도였고 그를 폐지하고 나온 이 제도의 실효성이 훨씬 떨어져 여러 후보 선수들의 선수 생명을 줄이는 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팀에 몰리는 선수 유출이 문제라면 한 팀에서 빼올 수 있는 선수의 수를 제한하는 등 2차 드래프트 자체를 개선했어야지 이런 제도를 신설해서 선수 여러 죽이는 게 과연 맞는 판단이었을까요? 이 실효성 없는 제도에 대해 KBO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나와 있는 3명도 계약을 따내며 이번에는 기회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이 퓨처스 FA 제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많은 의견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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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